미 서부에 거주 중인 팔십칠 년생, 예의 바르고 운동과 요리 잘하는 엔지니어 미혼 남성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팔십칠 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미국 명문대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고요. 연봉은 이십만 불, 키는 백칠십팔 센티미터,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네, 이분 기독교 가정에서 예의 바르게 자란 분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이민을 갔고요. 한국어, 영어 모두 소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재 업무가 백 퍼센트 재택근무가 가능해서요. 좋은 분이라면 미주 전 지역으로 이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취미는 테니스와 요리를 좋아하는데 특히 이탈리아 요리와 한식이 수준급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골프에 푹 빠져서요. 시간이 되면 연습장에 가고 주말에는 필드를 많이 나간다고 합니다. 운동을 좋아해서 같이 운동할 수 있는 분이면 좋겠다고 합니다. 성격은 조용하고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자상하다는 평을 많이 듣는다고 하고요. 가족, 친구들 생일 등을 잘 챙겨서 꼭 카드나 선물을 많이 하는 편이고 본인에 대해서 내세우기보다는 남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걸 잘하는 게, 어, 본인의 장점 중 최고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주변 분들 생일 때요. 뭔가 작은 선물 하나 챙겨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가끔씩 주변에 한 명씩 있거든요. 이분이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네, 또 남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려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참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크신 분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평소에 그만큼 또 긍정적이고 또 사, 사려 깊은 그런 성격을 가진 분입니다.
네, 저는 무엇보다도 요리를 잘한다. 이태리 요리, 한식 전부 다 수준급으로 잘하신다라고 하셔서 그 부분에 있어서 진짜 일 등 신랑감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laughs> 음.
자상함도 갖추고 계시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여성분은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성분이 기독교인이면 좋겠지만 종교가 같지 않아도 상관은 없다라고 하십니다. 그래도 나중에 가정을 꾸리게 되면 같은 믿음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싶은 게 바람이라고 하는데, 어렸을 때 이분이요, 이민을 와서 언어 때문에 외로운 시기를 거쳤는데 그때 종교가 굉장히 큰 힘이 됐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아이들도 그런 혜택을 누렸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분, 운동을 좋아하고 취미 하나 정도는 같이 할 수 있는 분이면 좋다라고 하시고요. 지역은 미주 전 지역, 한국도 좋다고 합니다. 어, 한국도 좋은 이유가요. 한국에 일 년에 세 번 정도 방문한다라고 하니까요. 한국에도 좋은 분이 있으면 언제든 오픈돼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음, 한국어도 잘하시고 또 한국에도 자주 오시게 되니까요. 한국에 계신 여성분들도 만남을 좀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요즘에요, 저희 결혼 커플 중에 미국과 한국에서 만나가지고 지금 결혼을 앞두고 있는 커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관심 있는 여성분들 적극적으로 만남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분 연봉도 높고 경제력도 좋은 아주 결혼 준비 잘 되어 있는 분이고, 외모가요, 그 담당 매니저인 줄리아 매니저가 영화 요즘에 파묘 굉장히 히트죠.
No. 네.
이 파묘에 출연하는 이도현 배우를 닮았다고 합니다.
어.
저는 굉장히 좀 남성다운 카리스마가 있어서 멋지게 보였는데, 네, 외모적으로도 매력 있는 분이니까요.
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훈훈하고 또 자상함까지 갖추고 있는 남성분과 만나고 싶은 분은 줄리아 매니저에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